가볼게 다시. 자, 니은이 어디냐? 어, 여기 점근선의 방정식. 자, 점근선의 방정식은, 근데 잠깐 수아야, 질문은 니은인데 아까 네 볼록 얘기했다는 거는 디귿에 있는데 디귿도 한번 보면 돼?
아니, 이거는 상관없는데.
음. 어.
그러니까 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문제 팔백삼십삼 번이에요.
어. 아, 자, 팔백.
삼십삼.
팔삼삼. 아, 그럼 요거 요거 하고 다시 앞으로 갈게요. 제가 번호를 잘못 들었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 보자. 점근선은 얘들아, 우리가 체크 포인트가 그래프 그릴 때 어디서 점근선 찾아야 돼? 일 번 정의역에서 찾는 거야. 그치? 보통. 그러면은 현재 얘는, 근데 우리가 벌써 그 그래프 프린트에 요런 식 있었지? 다항함수와 지수함수가 곱해진 형태. 얘 점근선 있었나요? 있었지. 어? 왜? 없어? 자, 그럼 얘기해주면 돼. 자, 무슨 얘기야? 정의역에서 체크되는 점근선은 바로 표면적인 점근선이야. 그런데 거기서 안 나오고 뒤에서 나온 점근선도 있었어. 너네 이거 했었잖아, 나랑. x 더하기 뭐 x분의 일 요런 함수도 했었잖아. 그치? 얘는 바로 눈에 보자마자 점근선 누구 보여? 분모 x는 영 있잖아. x는 영이 점근선이야. 근데 그게 끝이야. 표면적인 거. 이거 결국에 어디 보냈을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거 무한대로 가지. 누구 때문에? 얘 때문에. 하지만 결국엔 어디에 다가가? 이 함수값은 점점 y는 x에 다가가잖아. 그거 극한에서 확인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얘는 지금 표면적으로 분모에 영 만드는 x값이 있, 있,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정의역에서 바로 찾아지는 점근선은 없어. 극한을 씌워야 되는 거야. 내 말 이해됐지? 순서 우리 그래프 그렇게 그렸다. 해서 limit x 무한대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의 이 엑스제곱이랑, 자, 이거는 x 정의역의 범위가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내가 확인해야 되는 극한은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요거랑 x 음의 무한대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의 이 엑스제곱. 자, 바로 요거 위에 거부터. 얘는 극한 얼마입니까, 얘들아? 존재하지 않죠? 발산이지? 둘 다 무한이잖아. 그치? 얘가 어떻게 돼, 얘가? 얘가 어디로 갑니까? 음의 무한 맞죠? 그치? 그 다음에 얘가 어디로 갑니까? 얘가 얘가 영으로 가죠. 뭐야? 영 곱하기 무한대꼴. 이게 위험한 거야. 그때 쌤이 너네한테 마지막, 지난주 오늘 마지막 때 그리고 열두 시까지 올려달라고 했던 그게 이거야. 사실 따지고 보면 이런 느낌이야. 그치? 그럼 이걸 무조건 영이라고 얘기해도 돼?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럼 무조건 무한대라고 얘기해도 돼? 그것도 안 된다 그랬었잖아. 식을 변형해서 정돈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치? 자, 아무튼 그런 상태인데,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정리해?
그때 아이디어가 뭐야? 우리 무한대로 가는 걸 수투에서 배웠지. 음의 무한대도 다 뭘로 바꿔서? 무한대로 바꿔서 정했던 거 기억하시지? 그러니까 이거 다 바꿔버려. 바꿔버릴 건데 여기선 바로 당장 x는 어, 마이너스 k라고 하고 요 마이너스 k가 지금 무한대로 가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은 요거 x가 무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마 k가 x니까 k는 어디로 가야 되더라? K는 무한대로 가야 되지? 이 모든 식을 전부 다 어디로 바꿔버려? K가 무한대로 갈 대로 바꿔버려. 그럼 이제 x가 마 k니까 갖다 집어넣으면은 마 k 빼기 일 맞죠? 그럼 이에 x가 마 k니까 마 k 들어가세요. 됐지? 그럼 이건 다시 한번 쓰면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마 k 빼기 일 곱하기 뭐야? 이의 k제곱분의 일이지. 됐지? 그럼 이걸 다시 한번 더 쓰면은 굳이 다시 한번 쓰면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이의 k제곱분의 마 k 마이너스 일, 비율로 얘기하면 되는 거야. 누가 더 빨리 커지니? 얘지, 얘가. 얘는 직선으로서 음의 무한대로 가는데 절대값으로 따지면은, 따지면은 얘가 훨씬 더 빨리 커지지. 그럼 이 전체는 어디에 가까워지는 거야? 영에 가까워지는 거야. 됐어? 그래서 그래프에서 그래프가 영에 점점 다가가는 점근선. 물론 이거 그래프 완벽하게 그리시면 이거 제가 한번 그냥 여쭤볼까요? 어, 극소값 갖는 위치가 혹시 x가 얼마예요? 찾으신 분들? 그냥 본인들은 풀었으니까 알 거잖아.
마이너스
음, x 마이너스 이야?
일.
아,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에서 극소값 저 마이너스 일이 맞아요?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이 그래프는 여기가 x축이라고 했을 때 요 정보랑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어, 요 정보 이용하시면은 여기선 결국엔 올라 치고 올라가야 되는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요쪽에서는 이게 결국에 영으로 수렴하니까 여기서는 요렇게 가는 거지. 그치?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점근선은 실제로 지나면 안 되잖아. 이 새끼 여기 지나는데요. 이걸 점근선으로 볼 수 있습니까? 라고 하실 수도 있거든요. 점근선에 대한 의미는 그냥 점점 다가가는 선의 개념으로 가신다면은 이쪽 방향에선 다가가는 거 맞지? 그러니까 이걸 점근선으로 보는 거는 크게 문제되진 않는다는 거야. 전체로 보면은 이게 어떻게 점근선이야? 뚫고 지나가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그치? 여기 문제에서 말하는 방향성으로 내가 느끼기에는 이쪽 방향에서 다가가느냐 안 다가, 안 다가가느냐 그거에 대한 질문으로 이해하신다면 요것도 답이 된다 이거지. 근데 실제 정답은 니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어, 그런 의미로. 그러니까 분명히 이건 오해 소지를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학교 기말고사쯤 볼 때 가져가서 한번 여쭤는 봐. 저희가 알고 있는 점근선의 개념이 이게 맞나요?
안 될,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이거는 분명히 말하지만은 되거든? 근데 누군가가 수업 시간에 야, 점근선에 대해서 그렇게 약속하면 안 돼 라고 만약에 치부하면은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내 말은 학교 선생님의 말 한마디 차이로 너희가 또 그 오답과 정답의 그 갈림길에 있으면 안 되니까 명확하게 선 짚고 가라고 내 말이야. 굳이 오해 사지 말고. 되는 거 원래 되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너희한테 말했잖아. 수투에서도 이걸 뭐라고 불러?
접선.
접선. 근데 이게 접선이야? 접선은 뭐야? 스쳐 지나가고 만난 점 하나가 있는데 여기 또 만났잖아. 우리가 말하는 수학에서 접선이 뭐야? 그 점에서 접하는 게 접선이었지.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중학교 때, 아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분수함수의 점근선의 개념을 끌어다 놓으면은 그때 너희가 이게 점근선이라고 아니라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건 점근선 맞다고. 어느 한쪽 방향에서 다가가지, 자, 다가가는 선은 점근선으로 볼 수 있는 거야. 됐지? 그 정도. 자, 다음.